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편 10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나의 방패는 하나님께 있다. 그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적군과 싸우고 있는데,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후예들이 사울이 죽고 나서 그 사울을 일가로 삼는 그들의 왕의 일가와 친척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다시 찾고 회복을 해야 되는데, 만일에 다윗이 왕이 되면 그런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되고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극렬 반대하고, 너가 언제부터 왕이냐? 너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사울을 죽이지 않았느냐 하면서 온갖 오해와 억측과 비방과 분노를 쏟아붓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다윗은 그러한 말들이 심히 괴로웠던 겁니다. 그래서 저들이 칼로 다윗을 공격하려고 했고, 무기로 공격했고, 뿐만 아니라 말로 바울을 비난하고 공격해왔던 겁니다. 그러한 저들에 대해서 바울이 나한테 그런 말 하지 말라. 너희가 어떻게 나한테 감히 그런 말 할 수 있느냐? 너희가 나를 이길 수 있겠느냐? 하면서 다윗이 저들이 그냥 말로, 말의 논리로 저들을 받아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 자신의 방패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방패는 전쟁에서 적군의 무기와 화살을 막아주는 것이 방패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의 전쟁에 있어서 상대방의 말을 내가 듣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상하고 마음의 상처가 되고 마음의 울분이 올라오르고 마음이 참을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다 생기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할 때에 이 마음을 막아줄 방패, 내 마음의 방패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마음의 방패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 마음의 방패를 가지고 상대방의 말을 잘 막아야 된다 말이죠. 그것을 막지 않으면 절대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자유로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똑똑하고 말을 잘하고 지위가 있고 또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교묘하게 나의 길을 힘들게 하고 나를 무너뜨리게 하고 나를 공격하는 나의 대적들에 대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싸우고 질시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함부로 하고 그렇게 되죠. 자, 그런데 다윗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방패가 있다. 나에게 방패가 있다. 그 방패는 내가 이제 너보다 더 힘이 세다. 군사가 더 많다.
내가 너희보다 더 왕이 될 만한 정당성이 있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논리와 힘과 세력을 가지고 방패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방패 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입니다 라는 것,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고백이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와 같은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의 방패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나에게 방패가 필요합니다. 여태까지 나는 방패라는 말을 생각도 안 해봤고 방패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껴보지도 못했고 방패가 되어달라고 기도도 못했는데 하나님, 이 시간부터 내가 기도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막아주시고 지켜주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방패 말이죠. 방패. 그래서 이 방패를 위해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기 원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원래 방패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왕이 전쟁에 나가면, 귀족들이 전쟁에 나가면요, 방패를 왕이 직접 들지 않아요. 신하들이 들고 밑에 쫄병들이 방패를 들고 상관들을 위해서, 왕을 위해서 방패막이를 해요. 방패를 막이하는 신하가 따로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패막이를 한다는 것은 신하들이 해주는 역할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이 방패를 하나님이 막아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방패막이가 되어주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신하들이 하는, 종들이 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겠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어떻게 보면 자존심 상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격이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일을 기꺼이 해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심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러한 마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이 우리의 방패가 될 수 있겠냐 말이죠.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막아줄 수 있는, 우리의 연약한 마음, 우리의 속상한 마음, 우리의 상처 입은 마음, 우리 속에서 일고 있는 이 울분들, 우리 속에서 참을 수 없는 이 억울함들을 어떻게 막을 수 있겠냐는 거죠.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막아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마음이 심히 흔들립니다. 오늘도 나의 마음이 심히 부끄럽습니다. 오늘도 내 마음이 심히 근심되고 염려되고 정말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막아달라고, 지켜달라고, 붙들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왔습니다. 이번 8월 한 달 동안 월삭 기도회를 하면서 오늘도 이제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소망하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또 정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이 나의 방패이십니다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하고 간구하게 되고, 그렇게 반복해서 반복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반복하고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이셨네요. 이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져. 계속 반복해서 기도하다 보면 믿어지고 고백이 나오게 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느껴지고 내 속에 쑥 그 말씀이 들어오게 되고 심겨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내 속에 쑥 심겨지면요, 그때는 내 속에서 기쁨이 넘치고 평안함이 흘러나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십니다. 기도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기도에까지 이르도록 우리는 반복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한 10분 정도 기도하면 그렇게 되는 사람이 있고, 한 30분 정도 기도해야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고, 다 달라요. 다 다르지만 어쨌든 우리가 어떻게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진심으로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까지 기도가 지속이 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까지 기도를 지속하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에 성도들이 들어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앞에 인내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인내해서 기도하지 못하는, 텔레비전을 보면 30분, 1시간 금방 보는데 너무 재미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는데 기도하는 것은 그렇게 아까워하고 마음과 내 생각을 집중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요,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속에 자기도 모르게 그 속에요, 거짓이 숨어 있으면, 그 속에 탐욕이 숨어 있으면요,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가 안 돼요. 내 인생 자체가 거짓인 거예요. 늘 거짓된 생각을 하고, 거짓된 생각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최고가 아니라 세상이 최고야. 사람이 최고야.
하나님 말씀이 최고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보다, 하나님 말씀보다도 사람의 말을, 내가 책에서 배운 것을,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사람의 어떤 생각과 사상과 이러한 것들을 더 높이 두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뭐냐? 거짓이단 말이죠. 하나님이 아닌, 교회가 아닌, 성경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그게 거짓인 겁니다. 그것이 자기 속에 있기 때문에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집중이 안 되는 겁니다. 기도가 안 되고 집중이 안 되고, 그래서 기도 조금 하다가 그냥 재미가 없고 기도해도 응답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어지부지 하다가 기도를 지속하지 못하고 그냥 떠나가 버리는 겁니다. 또 한 경우는 탐욕이 있는 겁니다. 자기 속에 뭔가 이루고자 하는 욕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를 해도 내가 돈을 더 많이 벌고 또 내가 이루기를 원하는 그런 이득을 좀 더 챙기기 원하고 내가 소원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좀 들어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자기 탐욕을 이루어야 되고 또 자기 속에 생각 자체가 거짓이 숨어 있다 보니까 기도가 집중하지 못하고 기도가 꾸준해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그 마음을 이제 깨닫고 내려놓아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음 없이, 그러한 탐욕을 버림 없이, 그러한 거짓을 버림이 없이 기도만 하게 되니까 이게 온전히 하나님과 코드가 안 맞는단 말이죠. 그래서 방패가 활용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막아주신다는 이 말이 마음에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된다는 이 말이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지 못하고 결국에는 자기가 옳다라고 여기는 그 거짓된 생각, 그리고 자기가 이루고 싶은 그 탐욕, 그것이 여전히 살아서 있다가 그대로 돌아간단 말이죠. 그렇게 되어지면 이 사람에게는 방패가 작동이 안 돼요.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지 않는 겁니다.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방패이고 자기의 탐욕, 그게 방패인 겁니다. 그 거짓과 탐욕을 끝까지 유지하는 겁니다. 그것을 지키고 그것을 확장해 나가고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나의 반석이야, 그것이 나의 방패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인생을 살다 보면 아무리 그가 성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가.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거짓된 것들을 내려놓고 나의 탐욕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의 방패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이십니다. 나의 기도를 막고 있는 거짓이 무엇입니까? 나의 기도를 막고 있는 탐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깨뜨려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내 모든 죄악들을, 더러운 것들을 다 내려놓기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깨닫게 하시고, 주여 오늘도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라고 했죠. 나의 방패는 하나님께 있다고 했는데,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했어요. 마음이 정직해야 되는 겁니다. 정직해야 돼요. 거짓과 탐욕이 없는 그러한 정직한 생각과 정직한 행동을 하는 그 사람, 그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방패의 도움을 힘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태까지 내 인생이 거짓에 속고 있고 거짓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탐욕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내가 말씀을 들어보니, 그러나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 하나님 내가 잘못됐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하고 내 속에 있는 거짓을 인정하고 내 속에 있는 탐욕을 인정하고 내가 죄인입니다. 주여 내가 부끄럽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 중심을, 내 속사정을 털어놓고 기도한다면 이것이 바로 정직한 자이다라는 것입니다. 정직이라는 것은 내가 아예 거짓하지 않고 처음부터 올바른 생각과 행동을 하는 것이 정직이지만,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내가 그렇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니 내가 잘못되었습니다. 내가 그랬던 행동을 했습니다 라고 깨닫고 나의 실체를 깨닫고 그것을 고스란히 그대로 인정하고 회개하면 이것이 또한 정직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는 주님 앞에 정직한 태도로 정직한 고백을, 정직한 기도를 주님 앞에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에 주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주님이 나의 방패막이가 되어주시고 주님이 나의 연약한 마음을, 나의 억울했던 마음을, 나의 곤란했던 마음을, 나의 두려워하는 마음을, 나의 우울했던 마음을, 나의 상처받았던 마음을, 나의 억압받았던 마음을, 온갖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러한 여러 가지 복잡하고 힘들었던 마음을 그것이 정리할 수 있고 치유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고 또 우리의 그 마음이 온전하게 정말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거짓과 탐욕을 다 내려놓겠습니다. 나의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나의 기도가 열려지게 하시고 나의 기도가 진전이 없고 나의 기도가 막혔던 것들을 하나님 열어주시고 뚫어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그동안 정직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이 정직한 자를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그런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